바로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대표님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면 어, 정동영 대표님 모두 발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촛불 상황이 우려스럽습니다. 국민들이 나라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 함께 들었던 촛불이 삼 년 만에 두 조각으로 갈라졌습니다. 서초동 촛불, 광화문 촛불. 촛불을 다지 않은, 들지 않은 국민들도 많습니다. 이걸 지켜보면서 걱정하는 국민들 앞에 정치는 대답해야 합니다. 지금 이십 대 국회 마지막 정기국회, 마지막 정기 국정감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치는 실종돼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도 이롭지 않습니다. 검찰개혁해야 합니다. 해방 후 지금까지 특히 군사정권, 권위주의 정권 이후에 심화되어 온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허물어뜨리고 있습니다. 이게 관행이 된 지 오래입니다. 법 앞에 평등은 그냥 헌법의 글귀일 뿐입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검찰개혁을 넘어서 사법체제 전반에 대한 개혁, 그것을 하라고 어, 뽑아준 정부입니다. 검찰개혁을 위해서도 정국은 수습돼야 합니다. 국회는 정상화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이제 조국 법무장관 카드는 철회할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정국 정상화, 그리고 개혁의 악셀레이터를 밟아야 합니다. 촛불로 등장한 정부 삼 년, 제도개혁 단 한 건도 못했습니다. 재벌개혁 손도 못 댔습니다. 검찰개혁 해야 할 것 아닙니까? 교육개혁 해야 합니다. 부동산개혁, 정치개혁, 선거개혁, 산더미 같은 개혁 과제가 눈앞에 있는데 두 조각난 촛불로 무슨 동력을 만듭니까? 이제 다시 개혁의 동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민주평화당은 조국보다 민심이다, 민생이다를 모토로 지난 한 달여 집중해 왔습니다. 소상공인 연합과의 연대에 총력을 집중해 왔습니다. 소상공인 기본법 통과를 위한 공동 기자회견을 했고 민생 현장을 찾아서 조국보다 민생이다를 실천해 왔습니다. 이제 정국이 수습되고 정상화되지 않으면 먹고, 먹고 살기 힘든 우리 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갑니다. 이제 문 대통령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서 정국을 수습할 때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열두 시에 문희상 국회의장 초청 여야 오 당 대표 회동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저의 의견을 강력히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조배숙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요즘 시국을 보면은 착잡합니다. 자, 근본적인 문제는 왜 국민들이 다시 광장으로 나가고 촛불을 들게 만드느냐는 것입니다. 이건 여야의 세 대결도 아니고 진보 보수의 싸움도 아닙니다. 조국 장관 사태로 촛불마저 쪼개졌고 광장은 갈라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나라다운 나라를 강조하셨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약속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광장의 세 대결이 정치를 삼켜버렸습니다. 민심은 분열되었고 심리적 내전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촛불을 들어서 박근혜 탄핵을 외쳤던 국민들은 찢겨진 광장을 보며 자괴감이 든다고 합니다. 이게 나라냐고 외쳤던 국민들이 이건 나라냐고 되묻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특히나 조국 일가의 사모펀드 문제는 갈수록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재벌 저격수로 불렸던 참여연대의 김경율 회계사를 비롯해서 전성인 교수나 박상인 교수와 같은 진보적 경제학자들까지 입을 모아서 불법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지지자들을 앞세워서 세바시를 한다고 덮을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이젠 재벌 개혁마저 포기한 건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리얼미터 조사도 조국 가족에 대한 검찰 수사가 적절하다는 응답이 사십구 퍼센트, 과하다는 응답이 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조국 일가가 시위대 뒤에서 검찰 수사를 피하고 있습니다. 조국 장관 사태로 국정감사도 곳곳이 파행으로 얼룩졌습니다.
조국 장관 하나 때문에 국가적 에너지 소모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조국 장관만 보이고 대통령은 사라졌다는 데 있습니다. 서초동과 광화문으로 갈라져 대규모 시위가 이어지고 조국 장관을 놓고 공론이 분열되어 양극단을 치닫는데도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 반성하는 사람이 없고 사태를 수습하려는 사람도 없습니다. 대통령은 국민 모두의 대표자입니다. 대통령의 뜻에 반하는 국민의 목소리도 들어야 합니다. 광장에 나오지 못한 더 많은 국민들의 목소리까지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대통령이 직접 나서는 것입니다. 더 이상 분열을 방치하고 외면하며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께서 조국 카드를 철회하고 여야 지도부와 대화에 나서주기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또, 어, 지금 태풍의 피해로, 어, 고통받고 있는, 음, 지역 주민들이 있습니다. 수마가 휩쓸고 지나간 지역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곳곳에서 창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는 조국 때문에 몇 달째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습니다. 민생이 실종됐습니다. 소는 누가 키웁니까? 민주평화당이 키우고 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조국보다 민생이라는 캐치프레이즈, 캐치프레이즈 아래서 묵묵히 민생을 챙기고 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국정감사 모니터링단을 구성해서 지역위원장님들 약 삼십여 분이 참여해서 관심 해당 분야에 대해서 활발하게 모니터링과 어떤 대안을 제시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민생만을 생각하는 민주평화당이 또 개가를 올렸습니다. 황주홍 민주평화당 소속 농해수 위원장이 태풍 피해를 입은 벼를 국가가 전량 수매하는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태풍 링링, 타파, 미타기, 이 엄청난 양의 비를 쏟아붓고 강한 바람으로 강한 바람과 엄청난, 엄청난 양의 비를 쏟아부으면서 농경지를 초토화했습니다. 수확을 앞둔 벼가 쓰러지거나 수발아, 흑백수의, 흑백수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피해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백만 농민의 가슴은 타들어갑니다. 민주평화당은 농민의 아픔을 함께합니다. 농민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일환으로 태풍 피해 벼를 전량 국가가 수매하도록 하는 결정을 저희 당이 이끌어냈다는 사실을 농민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이십일 일부터 수매에 들어갑니다. 민주평화당 앞으로도 오직 민생이라는 일념으로 국민만 바라보고 묵묵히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박주현 최고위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아, 민주평화당은 오직 민생, 조국보다 민생, 삭발보다 민생의 어, 목표를 가지고 지금 국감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국감은 조국 국감, 정쟁, 정쟁 국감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아, 이런 와중에서 민주평화당만이 예, 민생의 한길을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정동영 대표님께서는 어, 국토위에서 우리 사회의 가장 심각한 양극화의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자산 양극화 문제를 정면으로 어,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 조배숙 원내대표님은 산자위에서 어, 우리 사회의 민생의 가장 아픈 부분인 소상공인 문제를 집중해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주홍 어, 농해수위 위원장은 방금 조배숙 원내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농해수위에서 태풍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수매하는 그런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 같이 농해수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저는 음, 지난 금요일 해수부 장관으로부터 어, 지금 삼십 년간 홀대받아왔던 새만금의 음, 배후부지 팔천억에 대한 민자를 재정으로 전환하는 어, 쾌거를 이뤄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물론 앞으로 갈 길이 예, 약간 있습니다. 해수부 내에서 또 다른 어떤 발목 잡기가 추가로 있을 수도 있고 어, 기재부와 협상 과정에서 어, 또 어그러지게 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을 수 있지만 장관이 확고하게 답변을 했고 이것이 어, 단순한 대답이 아니라 그동안 해수부와 여러 차례 협상을 통해서 정확한 논거를 제시하고 답변을 이뤄, 어, 이끌어낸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 바꾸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전북의 모든 분들이 언론 그리고 정치권이 힘을 합해서 딴지 걸지 말고 힘을 합해서 이 부분을 같이 관철을 해야 할 것입니다. 김광수 의원님, 아, 또, 또한 새만금의 재정 이선석을, 어, 이십오 년까지로 늦추었다가 그것을 이십삼 년으로, 어, 당기는, 어, 당기는 거에 대해서 이십삼 년이라고 어, 확답을 할 수는 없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당겨보겠다라는 그런 또 답변을 이끌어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 또 어, 계속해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수 의원님은 보건복지위에서 어, 우리 사회의 어떤 복지 문제에 대해서 다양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당의 다섯 의원은 일당백으로 어, 조국 국감, 정쟁 국감으로 얼룩진 이 정기국회 내에서 어, 이 국회와 정치권이 민생을 향하고 양극화와 지역격차를 해소하는 어, 이 구체적인 그런 실질적인 성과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국민들도 언론들도 정말 바라는 그런 희망의 정치를 하고 있는, 어렵게 하고 있는 어, 그런 어, 민주평화당에 관심을 보이는 것이, 그것이 바로 정치를 바꾸는 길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김종국 최고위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문제는 경제인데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는 경제를 풀어갈 능력이 의심, 의심스럽다는 게 문제입니다. 안심 대출건만 봐도 그렇습니다. 삼십, 사십 대 아파트 단지 내 거주자들의 표를 의식해서 총선용 카드로 쓰려던 정책이 수요 예측 실패로 인해 지지층의 균열을 일으키는 자충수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책자금 이십오, 이십조 원보다 훨씬 많은 칠십조 원이 신청되면서 이억 원 안팎의 집값, 담보대출 대상자가 안심대출 전환 대상자로 선정될 걸로 보여지며 수도권 신청자들이 대부분 탈락이 예상돼 이들, 이들을 위한 자금 규모 확대가 필요하다고도 생각합니다. 이, 그동안에 대부분 금상, 금리 상승을 기대하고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대 고정대출금을 받았지만 예상보다 낮게 내려가 안심대출 신청도 못하는 사람이 많아졌고 결국 자영업자와 서민들 그리고 우리 경제의 허리인 삼십 대 사십 대가 이자 비용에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어 이자 부담을 경감시킬 대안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몇 조씩 이익을 내는 은행들이 수수료 수입에 눈이 멀어 위험한 파생결합펀드 엘티엘에프 판매로 애꿎은 투자자만 원금을 몽땅 손실해 놨습니다. 경제부처는 피해자 보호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촛불 민심은 중앙 권력, 지방 권력을 모두 다 민주당에 다 밀어줬지만 오만에 빠진 정권은 이제 숫자 대결에서 광장 대결로, 양진영 대결로 인해서 국민이 분열되고 또 그로 인해 국가 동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낙연 총리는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꽁꽁 얼어붙고 꽉 막힌 이 정국을 풀기 위해서 국무위원 추천과 해임권에 대한 대통령께 직언을 드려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오늘 다음 뉴스에서 보도된 대로 어, 청문회 당일 아침에 정경심 교수가 어, 조국 후보와 대포폰으로 어, 이, 통화를 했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정경심의 노트북은 어디에 숨겼는지 이무, 이미 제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종배 최고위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옥스퍼드 대학교의 지형의 교수라는 분이 쓴 글을 아침에 봤습니다. 예, 국가의 컨트롤 타워, 시민들, 그리고 사회 전체가 자제력을 잃고 있어서 한국 사회가 내전의 시작처럼 보인다고 했습니다. 내전은 갈라선 두 집단 간의 증오와 공포를 먹고 자란다고도 했습니다. 박근혜 탄핵 때만 해도 좌파와 우파, 촛불과 태극기는 탄핵이라는 객관적 이슈를 놓고 갈라졌었는데 지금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상대 쪽 인간에 대한 증오로 갈라져 있어서 이슈를 대상으로 갈라지는 것과 그 과정과 결과가 천지 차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또 수십만이 모이는 길거리에서 의견이 표출되고 토의가 될 리가 없다고 했고 오직 분노의 감정만 표출될 수밖에 없다고도 했습니다. 예, 요즘 저는 이런 현상들을 놓고 보면서 예, 심각하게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더욱더 심화됐을 때에 특히 친부, 반미의 문제로 내전이 지속화된다면은 나는 상당히 걷잡을 수 없는 내전으로도 갈 수 있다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이 중요한 시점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민주당하고 자유한국당하고 당대당 대결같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간지대를 우리가 활성화시켜서 그 뭔가 세력화시켜가지고 주도는 못할 망정 최소한 캐스팅 보트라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을 이제 만들어야 될 시점에 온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민주평화당이 조금 중심이 돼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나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모두 발언을 모두 마치고 비공개 회의로 전환하겠습니다.